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채널 구독해주세요.
항상 미는 픽이 이건데 우리.
이겨야지.
아니 근데 다 예, 힐러라서.
아 우리 힐러 아 둘째님도 힐러 유저세요?
저 힐탱이에요. 저 딜러는 잘 못.
그럼 네가 딜러 하나 잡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막으로 그 뭐지? 방벽 쓸 때.
아, 네 말씀드릴게요.
절 믿으세요.
쓰, 쓰면 거의 씀과 동시에 말해줘야 돼. 그래야 내 매트릭스를 안 시킬 것 같아.
아, 네네네. 아, 괜찮아요. 근데 형님이 <laughs> 제가 적으로 몇 번 해봤는데 매트릭스 케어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니 이제 우리 우리 팀에 자리아가 있으면은 자리아가 좀 에너지를 못 채우게 내가 방해하는 것 같더라고 가끔 보면. 매트릭스를 너무 써갖고.
근데 그건 케어가 좋아서 그런 거예요.
맞아 맞아.
아 진짜 적으로 몇 번 했을 때 디바 할 때마다 얼마나 짜증나는데.
모이라 있어요.
저 라인 있네요. 아 맞았다. 형 쉴드 한번 드려요. 저 쉴드 들어갔습니다.
뒤에 겐지.
겐지 스킬 아무것도 없어요.
동상의 겐지 메르시.
아 라인 해킹.
자리야 보는 자리야 반이에요. 아
디바, 디바 이런 번만 주세요. 디바.
아 맥클 진짜 피. 세상 세상 피.
아 나이스 나이스.
빠졌어요. 저 쉴드 쳤고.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네, 자리야
맥크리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겐지 오는 거 해킹할 준비함.
겐지 컷.
오는 거 해킹할 준비함.
살려주세요.
호그 나왔어, 호그 나왔어. 한번 빠질게.
확인 확인.
이거 그냥 거점 드세요. 앞에서 푸시 제가 할게요.
안 기모띠.
그래 뺐다.
그래 빠졌어요.
Good.
네, 기모띠 합니다.
쳤어요.
Good.
아 죽겠다.
네.
빠져, 빠져, 빠져.
하나님.
어 그래 뺐어요. 쉴드. 쉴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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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저 갑자기 쓰면 내가 놀래잖아요.
뒤에 겐지 있어요.
너무 갑자기 써버렸어.
겐지 해킹 겐지 해킹. 겐지 겐지 필 겐지 필. 저기 힐러 없다. 저기 힐러 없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형 나이스 형.
자.
화물 밀자.
어, 뭐
화물을 움직여. 시스템 정상 작동.
모이라 모이라가 여기 있거든.
크게 뜨고 잘 보라고.
뒤에 겐지 소리 나요. 이 층 옥상.
오케이.
모이라 모이라 보러
발견, 발견. 저 뭐 저 겐지 올 때까지 둘게요 일단.
여기로 오겠지? 여기 안 오네?
싹 다 해킹해놨어.
아 모이라 빠졌구나.
자리야 셀프 빠지.
어 뭐야.
저 쉴드 쓰러 가요. 네, 쉴드 커팅 당했고.
뒤에 겐지 도는 거 조심하고.
아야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뒤에 있는데 뒤에 있는데.
아이고 우리 마을 죽었어.
아니, 저 혼자 들어가. 저 혼자 들어가.
겐지 이제 돌아요 이제.
어, 부활 받았어요? 좋아요. 저 쉴드. 쉴드 줬어요, 형. 겐지 본주. 아, 맥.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컷.
호커.
아, 미안, 쉴드 없다.
아나 살릴게요.
아이고, 공버프. 공버프에 당했다.
인사 피하다.
어, 우리 아나.
호그 호그 힐 밴.
공버프에 당했다.
우리 아나 물리거든요?
화물 backdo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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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호구 궁 맞고 있어, 호구 궁 맞고
화물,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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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있어.
화물 backdoor, 화물 backdoor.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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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케이, 화물 죽었다.
나이스!
아, 죽었다.
나이스.
개 나이스.
호커.
어, 마드로 살아있어?
뒤에 모이라.
쉴드, 형님 쉴드 줬어요. 제 겐지 있네요, 저쪽에. 오.
아, 힐 받고 싶다.
다 타논다.
디바 궁원.
아, 자타 올 것 같다. 와, 힐 케어 좋다, 저기. 자리 안.
디바 궁원이에요, 디바 궁원.
호그 그래 형 봐요.
궁극기 준비 완료.
그래, 빠졌다. 형님 쉴드.
아, 나 뭐야.
아, 메시.
아, 시프트.
겐지, 여기, 오케이, 나이스
자리야, 개피래요, 겐지.
어, 근데 왜 죽었어?
형님.
<laughs>
나이스.
나이스 형님.
야, 나 시프트 픽살인데.
에이드. 아, 호그 그래 잘 끌어, 여기. 네, 고마워요, 쉴드.
발길이 왔어요?
나 실, 나 거의 다
야, 완전, 완전 뻘궁 쓴 거를 맞아버리네.
쳤어요, 저. 와, 진짜 호그 그래 존나 없다.
호커, 호커.
가자, 가자, 가자.
나 궁이요. 이제 메르시 보자.
예, 나 메시 해킹 있어. 메시 해킹.
아, 메르시 개피요.
나이스.
나이스 형님. 아, 무시해요, 그거.
피해요.
나이스. 형, 나이스 형님.
아,
어우, 스무스해.
아, 민망하게 뻘궁 썼는데. <laughs> 그거에 둘이나 가버리네.
스무스하구만.
어, 스무스하다. 와, 근데 상대방 호그 그랩 좋다.
아, 이게 진짜 가끔 가다가 궁각이 너무 좋을 때 있잖아.
예.
그러면은 흥분해갖고 부스터 쿨이 일 초가 남았는데 써버려. 이게 지금 디바를 내가 몇 시간을 했는데 아직도 그러네.
아, 맞아, 맞아.
어, 뭐하지? 똑같이 가나? 어떻게 해야 되지?
저쪽 점수대들이 어떻게 되지?
한 명은 부캐진 거, 두 분은 부캐진 거 같은데?
점수가 높네. 어, 메르시도 이, 이 스킨 끼신 거 처음 봤어, 나.
오, 저도요. 어디 거예요?
이게 어디죠, 이게 스킨이?
이거요?
형이 형이 그 각폭 형이 그 뭐지? 위도우 나오는 쪽에 그거 저 그 한 번만 켜주세요.
런던, 런던 스피파이어?
솔저 쪽에 매트릭스 한 번만 켜주세요. 형님.
솔저 어디 있어?
형님, 이쪽이야, 이쪽, 이쪽.
아, 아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아, 솔저 떨어졌다. 이 층에 겐지 파라, 파라 나왔네요. 호그, 호그 자리야, 이 층은.
위도우 없는 거 같은데?
에이티엠 좀 위협해.
나,
파라 반피.
파라 피해 파라 피해.
그래, 빠지 안 빠졌어요. 저 쉴드.
아우, 디바 힐, 힐 받아야 되겠네요. 다뉴 케어, 다뉴 케어.
우리 솔저.
정면 자리 왔어요.
아, 미안.
아니, 미안해.
거기 거기 호그 온다.
와, 죽었어요, 여기.
파라, 파라, 그 못 살아요.
쉴드?
어, heal ban heal ban heal ban.
먹혔어요, 저희. 자리야 보는 중.
아, 제, 제 비빈 중, 비빈 중.
와, 호그한테 너무 하네. 나 이거 맥크리 들어야 되겠네.
뭐야, 왜 파라 여기까지 와 있죠?
겐지도 와야 돼.
파라 궁 있다.
어,
아, 솜브라 엘지입니다.
겐지.
와.
비빈 중.
아, 까비.
못 비벼요, 이제.
못 비벼 못 비벼. 오케이.
쉬어가는 자리.
어, 파라 진짜 공격적이다.
어우, 잠시만. 일 인궁 쓴다고, 나한테?
우리 힐러 다 가는 중이에요.
일 인궁 빠졌어요, 겐지궁?
파라 진짜 공격적으로 해.
네, 확인.
어, 저, 어, 저, 호그로 바꿀게요, 이거.
메르시 혼자 고립된
파라 있으니까.
아, 네, 안 살릴게요.
아, 이거, 이거, 이거 힐 주고, 힐 주셔서.
파라 필.
파라랑 겐지.
파라 필!
겐지, 겐지 해킹. 그 형, 거기 heal pack, heal pack 그거예요. 아, 나 죽겠다. 감사합니다.
디바 궁원이거든?
네.
형, 저 육십오 퍼센트예요.
화물, 화물, 화물 이제 꺾여요.
와, 저 진짜 파라.
사막에 호그 정면에 있어요, 아직.
파라 돌아요, 왼쪽.
뒤에 겐지?
나 끌린다.
호그 못 끌었어요, 죄송해요.
겐지 오른쪽 봐야 돼요.
확인, 확인. 내가 볼게, 이거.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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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널 안에, 고리. 아나, 터널 안에 고리.
오른쪽에 파라도 있어요. 파라 개피.
제 터널 하나 못 있다.
디바 궁원.
형, 이거, 이거. 형, 저 구십팔 퍼센트.
디바 궁원.
호그 반피하래.
그냥 나 한번 쓸게.
파라 보는 중.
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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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오면은 오면 화물 뒤에 오면 쓸게.
파라 오른쪽 위에 떴어.
네.
화물 뒤에 오면.
파라 오른쪽 둘 다.
형, 그 터널 쪽에 있어요, 애들. 터널 쪽.
오케이 오케이. 화물 뒤에 오면 쓸게.
확인.
메르시 필, 메르시 필.
형, 지금 와주실래요?
아, 그냥 써야겠다.
메르시 필까지.
자리야 컷.
오른쪽 겐지 있어요. 쉴드를 넣었다. 맞았다. 겐지 끝.
야.
아, 풀었어, 풀었어.
파라 호그.
와, 이거 파르시.
오케이. 그, 호그 궁 빠졌어요?
아, 나 겐지한테 죽었다.
제가 안 되나?
이거 파르시라서 힘들어요.
파르시라서 맥크리가 혼자 보기 힘들어요.
오케이.
와.
어, 디바님 거기.
와, 나 딜 봐, 딜.
파라 컷.
아, 자리야. 호그 개피해요?
호그님 혼자 있어.
형님, 오른쪽 자리야 봐야 돼요. 자리야, 자리야 봐야 돼요.
나 죽는다, 이거.
겐지, 겐지 옥상에 겐지 있어.
솔직히 당해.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리 오른쪽 옥상에 겐지 있어.
이렇게 한 명 잘랐어요, 아나.
보는 중, 겐지 보는 중. 수면방 빠질게요. 호 그래 빠졌어요.
이게 끌린다고.
와, 진짜, 그래 잘 끈다, 저 사람.
호그 필, 호그 필.
이 거리에서.
화물?
아, 호그 그래 빠졌어요.
야, 이게 먼저 끌렸어?
어이, 뒤, 뒤, 뒤.
동시에 보고 끌었는데?
파라 컷.
내 호그 갈각이야.
호그 필이야, 호그 필이야.
아나컷.
와, 이거 안 되겠어.
아나 없어요, 아나 없어요.
호그 개피. 호그 컷. 파라 지금
일깨님 저 이거 살려주셔야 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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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먹지 않았어?
어, 그 이게 뭐야?
먹었어.
아나 살릴게요.
자리하고 먹었어.
알았어, 하나, 하나 살려야 돼, 하나 살려야 돼.
파라 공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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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 나 그래.
메르시 봐줘야 돼, 우리 이제 메르시 봐줘야 돼요.
메시컷.
우리 메르시 봐줘야 돼.
개피요.
겐지 한 대 맞춰놨어.
우리 아나 뒤에 물려요, 겐지한테.
우리 호그 힐 밴이야.
겐지 한 대.
우리 호그 힐 밴.
겐지 컷.
호그 컷.
우리 메르시 봐줘야 돼요.
와, 저기 호그 침착하게 잘 뛴다.
궁극기가 준비됐어. 쟤를 혼내주자.
단주 조심해.
선생님 왼쪽으로 조금만 와주실래요?
네.
뭐 재웠는데? 아,
어.
파라가 밑으로 도는 것 같은데.
호그 있다.
디바 궁원.
단유 힐, 단유 힐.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다시.
나이스 형님.
매트릭스 컷.
파라 한 대.
내 뒤에 파라.
아, 파라래.
이거 상대 자탄 또 돌아요.
아, 잔다.
야, 호그 그랩 갖고 온다.
디바님 뒤로 와봐. 그냥 그대로 뒤로 와요.
땄어요.
근데 맥크리 나왔어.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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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오.
다 피하래.
힐 받았어, 힐 받았어. 메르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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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뭐야, 얘 미친 거 아니야?
파라 돌았어요.
파라 끝까지.
호그 그랩 빠지는 소리.
와.
파라 풍이에요. 와.
야, 파라가 잘하긴 잘한다.
아, 왜, 왜, 내가, 왜 내가 붙어있지?
아이고. 아이.
저희가 시간도 많아요. 괜찮아요.
아, 파라가 잘하긴 확실히 잘하네.
네. 픽 바꿔야 되겠는데. 아예 우리.
와, 근데 저기 파라 신기한 게 뚝배기 두 대 맞았는데도 그대로 와서 때리려고 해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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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적인데?
네, 힐 케어를 믿는 거지, 힐 케어.
음.
아, 저는 지금 피곤해가지고.
팔아요, 똑같이. 데미 좀 바깥 찍어서.
메르시 필.
좋아요. 쉴드 채웁시다. 어, 삼십 초. 또 호그 똑같이. 호그, 호그 자리야 똑같아요, 저기. 저희 쉴드 한번 드렸어요.
공상이 호그 그래 빠짐.
그래, 빠졌.
파라 와, 야타 있네.
파라 쉴드 준비요. 파라 반. 메리트 붙었다, 바로. 저희 쉴드.
아, 내 뒤에 야타 프리 딜.
파라 필.
호그 그래.
어, 저 끌렸어요?
아이고, 쉴드 없어요. 아이고. 같이 쉴드 넣었어. 어?
이렇게. 둘 다 컷.
아.
나이스, 나이스.
야.
일단 괜찮아, 할만한데.
아, 끌렸어.
파라 궁차게 달리고. 네 명인데?
아, 개 아프다, 진짜.
아, 아따.
아, 파라님 안 보이는데?
맥크리 꺼내야 되겠다.
아, 우리 아나 죽었다.
이건 사기야.
살렸어요. 메르시님. 파라 궁수라요 이거.
고마워요?
파라 보는 중.
디바 없어요.
파라 같이 보고 있어.
파라필,
디바 없어, 디바 없어.
파라 반.
디바 가고 있어.
파라필.
바로 필 아니야. 아, 나 죽겠다 이거.
이제 필.
파라 궁 있대요.
파라 컷.
파라 궁 있대요.
살렸어. 너.
파라 죽었잖아.
파라 궁 있대요.
호그 그랩각 노려요 저.
아, 그 뭐야 그 자리야 궁 몇이야?
나 지금 구십.
구십?
이번에 찬다. 메르시 발키리 빠졌고.
어. 야 근데 저기 그거 있다 초월.
와, 이거, 이거 파라 봐줘야 돼. 메르시 같이 있어,
아, 나 죽였다.
와.
여기 초월을 뺐다 일단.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형이 나이스.
아, 이거 왜 안 살아?
아, 내 뒤에 파라.
파라 간다, 파라.
어 뭐야 나 왜 쉴드 안 켜?
와, 메카 타자마자 또 터졌네.
나이스. 아, 메르시 살렸다.
어 그래 뺐어요.
메르시 봐야 돼.
메르시 살려요 한번. 자리야 보는 중. 자리야 개피. 오케이 자리야.
자리야 컷.
확인. 맥크리 보자. 맥크리 컷.
오케이. 우와. 뭐냐 얘?
저희 쉴드 있어요. 야타 죽이는 거 같은데? 야타 내가 볼게.
파라 보는
호그 힐 밴, 호그 힐 밴.
야타 제가 보고 있어요. 야타 못 나와요 이거.
나이스 나이스 정훈님.
와 야타 에임 진짜 핵 좋은데? 어 야타 겨우 잡았다.
나이스 정훈님.
어, 빡세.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아, 왜 이렇게 금화가 많아? <laughs>
예 저희 잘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이번에도 일 대일.
야 저기 위도우 있네.
자리야도 있네요. 쉴드 안 켜니까 이제 캡니다 쉴드.
아나 있어요?
있어요.
위도우 컷.
그래, 빠졌다.
아나 보러 갈게요.
뺐어요. 형 쉴드.
아나 보러 갈게요. 아나 보러 갈게요.
여기 자리야 자요.
위도우 위, 아 뭐야 로드 개딸피야.
살아간다 살아간다. 힐 다 받았다.
아나 피따길, 아나 피따길.
네.
아, 끌렸다.
저희 쉴드 쳤어요?
맥, 맥 호텔 맥크리 호텔.
아니 지금 호텔 뒤쪽에 다 있어요.
이렇게 호텔 뒤.
예. 디바 궁 터지는 자리 지금 많거든 지금. 우리 뒤쪽에.
아 아파.
그래 빠짐, 그래 빠짐.
오, 위도 더 어, 뒤에 맥.
또 어디에요?
호그 개피.
호그 힐 밴인데, 호그 개피인데.
컷. 자리야 볼게요. 자리야 개피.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저 부활 좀.
메르시 힐러 힐러 차단이에요 여기 힐. 아 나 죽겠다.
아이고.
유도 컷이거든?
아, 형님, 저 이거 튕겨내기 풀타임까지 돌았는데, 그때 왜 죽은 거지?
궁 나왔는데 나.
그냥 떴는데.
한번 죽을 수 있지.
호그 왔어.
나 궁 나왔다.
자리야 방금 다 썼어요.
나 지금 어글, 나 지금 이 층에서 어글 끌고 있어.
아, 맥크리 비긴 아니야 방금?
그래, 아, 자리야 막.
오케이, 좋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석양 조심. 오케이, 정착. 메르시 발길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바로 봐야 돼. 호그, 호그, 호그.
어, 그래 깔았어.
다 논다, 다 논다.
위도 보는 중. 거점 뒤에 위도 보는 중. 아나도 보는 중. 아, 아파.
터져요. 야, 쉴드 없다. 살렸어요.
오래, 이거 오래.
얘네 쉴드 둘 다 빠졌다.
아,
와.
나 계속 위도 보고 있거든 내가.
그게 저 살려주세요. 밝기 있었어.
자리야 보, 자리야 궁 안 빠졌어 아직. 와.
아, 이거 자리야 살릴게요.
어, 그래 빠졌고.
위도 어딨어? 위도 오른쪽 끝에 있다.
맥크리 볼게요.
아, 지금 게이지가 없어서. 아, 궁 한번 더 썼어요.
거점 점령 중.
뭐야, 두 번은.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아, 나 영혼을 마사지 우리 뒤에서.
나이스 나이스. 어딨어 위도 어딨어?
위도 빠졌어.
아, 헤드마스.
게임 좋다, 저기.
뚫어보시지.
형님들 저 일 분 삼십 초라서 이거.
어, 화물 좀 유지해.
이거 아.
자리야 궁 몇이야? 자리야 궁 몇이야?
생, 생분들이 앞에 나가줘요. 힐러가 화물 붙을게요.
아, 정면
자리야 궁 몇이야?
자리야, 궁 썼어요. 맨 마지막에 죽기 전에.
오케이.
준비 완료.
나 이거 완전 저기거든? 각폭짜리거든?
호그 그래 뺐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야, 이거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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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와, 오졌다.
갑시다.
우와.
아, 편하게.
와, 이거 지렸다, 진짜로.
이거 겐지랑 디바랑 앞에 푸시 좀 해줘요.
이거, 이거 빨리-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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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인산 쪽 인산 쪽. 맥크리 맥크리 인산 쪽.
보는 중, 보는 중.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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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이거 이거 쭉 밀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이백오십일 팩 그 작은 방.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근데 내려.
여기 화물 비비러 왔어요. 오케이.
와, 나이스.
아, 이겼다.
나이스.
오졌다.
아,
내가 이거 완전 각폭짜리라고 했잖아.
파티 넘겨드리겠습니다.
아, 이것 좀 볼게요. 혹시 팀 섞여도 상관없어요?
아, 근데 저 지금 한 턴 정도 쉬려고요. 저 지금 너무 피곤해요.
아, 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와.
오졌다. 형, 저 한 턴 정도 쉴게요. 너무 피곤해요, 저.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와, 폭
어, 뭐야. 감사합니다. 전 각폭님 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